케다맘 어떻게 여러 가지를 그렇게 다 열심히 잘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드는 영상입니다. 초등학교 때는 자기주도학습 시스템을 만들어주는 거죠. 아, 그냥 박아버려야겠다. <laughs> 정말 똑같아요. 애들이랑 운동하기로 했고 독서하기로 했다. <laughs> 지난 영상 보시고 예를 들어 주 2회, 3회 정도 운동을 해야지. 이거 절대 못해요. 제가 이제 되게 습관 만드는 거, <laughs> 습관, 루틴, <laughs> 그 시간 관리 이런 걸 또 엄청 진심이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관련된 책들을 많이 읽었어요. 제가 맨날 얘기하는 거 아주 작은 습관의 힘. 그게 진짜 정말 강추인데. 안녕하세요. 케리스와 다니엘의 엄마 케다맘입니다. 네, 화면이 좀 빨간 것 같아요. <laughs> 왜 그렇지? <laughs> 네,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냥 할게요. 네. 아, 제가 며칠 전에 <clears throat> 제 인스타에다가 케다맘의 스케줄을 공유합니다 하면서 제 스케줄을 이렇게 올린 적이 있어요. 그리고 그 전부터 또 많이 전업맘들 특히 시간 관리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지지난 영상 때 이제 다음에 전업맘 시간 관리에 대해서 영상을 올리겠다 이런 얘기도 했는데요. 사실 이게 꼭 전업맘만 되는 건 아니고 약간 파트타임으로 일하시는 분들에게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네. 그리고 이제 풀타임으로 일하는 워킹맘 같은 경우에도 저처럼 하고 싶은 게 많으신 분들, 근데 시간은 하루 24시간 딱 정해져 있으니까 그 안에서 일도 하고 자기 개발도 하고 아이 교육도 진심으로 다 하고 이러한 것들을 다 하고 싶은데 <laughs> 아무리 봐도 시간이 부족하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다. 근데 케다맘 어떻게 여러 가지를 그렇게 다 열심히 잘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드는 영상입니다. 제가 아이들 자기주도 학습 시스템, 네, 이 영상이죠. 예, 이거 되게 조금 오래전에, 예, 찍었었는데, 이거를 아이들 처음에 자기 자녀 교육에 제가 올인을 3년을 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처음 1년 동안 가장 신경 썼던 게 이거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 이름이 자기주도 학습이라고는 하는데 사실은 자기주도 학습이 초등학교 때 완성되는 건 불가능해요. <laughs> 솔직히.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초등학교 때는 자기주도학습 시스템을 만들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습관, 루틴을 만들어주는 거지. 그래서 책을 읽거나 공부하는 것에 대해서 뭘 하지?
나 오늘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고민하는 게 되게 시간 낭비거든요. 에너지 낭비고요. 그냥 어차피 매일 하는 게 좋은 것들 있잖아요. 독서라든지, 그리고 수학 연산 푸는 거라든지, 영어책 읽기 이런 것들은 어차피 매일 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면은 뭐 할까 이렇게 고민하고 이거부터 할까 저거부터 할까 <laughs> 그러지 말고 딱 루틴을 정해놓고 그 시간에 그 장소에서 그냥 하는 거. 이게 진짜 최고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한테도 정말 이게 최고예요. 그러니까 제가 자녀교육 3년 동안 <laughs> 올인하는 3년 동안 뭐 이렇게도 해보고 아이에게 선택도 해보고 오늘은 너 뭐 하고 싶니? 뭐부터 할래? <laughs> 자율성을 줘야 된다. <laughs> 주도성을 줘야 된다. 여기에 이렇게 집중을 해가지고 막 그렇게 했더니 이게 뭐 이거 할까 저거 어제는 이거부터 했으니까 오늘은 이거부터 할까 <laughs> 그래서 그런 거 막 고민하고 막 시간도 계속 보내고 괜한 시간 낭비. 그러니까 시간이 제가 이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여러 가지 방법을 해보면서 느낀 거는 아 그냥 박아버려야겠다. <laughs> 아주 그냥 학교 마치고 오면은 우리 아들은 쉬고 나서 하는 게 맞는 애기 때문에 그냥 1시간 쉬든지 놀든지 먹든지 <laughs> 흘려듣기를 하든지 그러고 나서 하는 걸로 뭐 이런 식으로 아예 딱 정해놓네. 그 다음에는 한글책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중요한 걸 제일 먼저 해야 돼요. 그래서 한글책부터 한글책 다 하고 나면은 수학하고 하기 싫은 거니까 그 다음에 자기가 좋아하는 집중 듣기 하고 그리고 영어책 읽기 하고 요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루틴화를 딱 만들어 놓는 게 좋아요. 근데 이제 우리 엄마들 스케줄 같은 경우는 보세요. 아이들은 그래도 학교를 가는 시간이 이제 빠지잖아요. 하루에 6시간 정도 빠지잖아요. 근데 우리는 사실 24시간을 내 맘대로 다 할 수가 있어. 그렇다 보니까 오히려 시간 관리가 되게 어려워요. 정말 똑같아요, 애들이랑. 예를 들어 뭐 운동하기로 했고 독서하기로 했다. <laughs> 지난 영상 보시고 이렇게 생각을 하셨어요. 그랬는데 애들이 이제 학교를 가거나 딱 앉았어. 뭐부터 하지? 운동을 먼저 할까? 독서를 먼저 할까? <laughs> 아, 근데 저거 집안일 할 거 있는데 저거 먼저 하고 이걸 해야겠다. 그러다가 아, 쿠팡에 뭐 주문해야 되는데 <laughs> 보고 아, 맞아. 인스타 인증하는 거 뭐 깜빡했지 어제? 그거 막 하고 남의 인스타 보고 <laughs> 그러면서 시간이 계속 흘러가는 거지. 그렇게 하면은 아무것도 못해요. 그러니까는 시간을 딱 박아놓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더 좋은 게 뭔지 아세요? 봐봐요. 운동을 하기로 결심을 하셨죠. 근데 월수금 이거는 그나마 괜찮아. 근데 예를 들어 주 2회, 3회 정도 운동을 해야지. 이거 절대 못해요. 그리고 솔직히 월수금, 뭐 화목 이런 식으로 정하는 것도 비추. 그러니까 습관 새로 만들 때요. 제가 이제 되게 습관 만드는 거, <laughs> 습관, 루틴, <laughs> 그 시간 관리 이런 걸 또 엄청 진심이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관련된 책들을 많이 읽었어요. 제가 맨날 얘기하는 거 아주 작은 습관의 힘. 그게 진짜 정말 강추인데 아마 거기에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습관 만들 때는요. 정말 좋은 게 일단은 뭐 아주 쉽게 아주 작게 시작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한데 정말 중요한 건 매일 하는 거예요. 매일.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제가 책을 출간할 것 같아요. <laughs> 예, 어떤 책인지 무슨 내용인지 이런 거는 차차, 예, 제가 아직 계약도 하기 전이야. <laughs> 그래서 지금 샘플 원고, 그러니까 계약을 할지 말지 <laughs> 결정을 할 샘플 원고랑 목차랑 이런 거 만들고 있거든요. 이번 주 내로 이제 보내드리기로 했어요. 그리고 그러면 이제 곧 뭐 계약을 할지 안 할지 결정이 될 것 같은데, 어찌됐든 저는 근데 이 출판사에서 이번에 계약을 안 하더라도, 예, 책을 출간할 마음이 있어서 책을 쓰고 싶어요. 근데 사실은 제가 글을 쓰고 싶고 책을 내고 싶다는 생각을 한 지 꽤 됐어요. 근데 이게 진짜 실천이 안 되더라고요. 그냥 블로그에 그냥 가볍게 글 쓰는 거, 인스타에 제가 오늘 생각한 거, 내 느낌, 내 생각 쓰는 거, 이런 건 이제 습관이 됐어. 네, 이 정도는 됐어요. 여러분들도 언젠가 책을 내고 싶으시면은 우선 저처럼 짧게 짧게 자기 생각, 어떤 책을 읽고 내 생각, 어떤 책을 읽고 내 느낌, 또는 유튜브 어떤 영상을 봤는데 이건 이런 것 같아, 이런 생각들 한 두세 줄이라도 매일매일 인스타들 뭐 블로그들 어딘가에 글 쓰는 거를 제가 지금 한 1년 가까이? 예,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정말 책 쓸 용기라고 해야 되나? <laughs> 감히 이런 생각도 할 수가 있는 거죠. 아무튼 그래서 책 쓰기로 가고 싶은데 이게 약간 책 쓰기와 그냥 여기 쓰는 이 글 쓰는 거랑은 또 약간 다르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이 책 쓰기를 따로 시간을 내지 않으면 하기가 힘들 것 같아서 제가 생각을 했죠. 근데 또 제가 요즘 운동에 꽂혔잖아요. <laughs> 예, 하루에 막 한두 시간, 한 시간, 한 거의 2시간을 운동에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운동에 하루 2시간이 가니까 책 쓰기 시간을 따로 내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을 했는데 처음에는 내가 PT를 일단 화목 받기로 했으니까 그러면은 화요일 PT 하는 날 운동을 빡세게 해서 화요일, 목요일 그리고 토요일 이렇게 한 두세 시간 빡빡하게 이제 운동을 빡세게 하고, 그리고 월수금은 이제 그 시간에, 예, 완전 집중을 해서 책 쓰기를 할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사실 이게 더 좋아요. 왜냐면은 사실 근육 운동도 이렇게 하루 건너 이렇게 근육이 좀 쉬어줘야 되니까 그런 면에서도 좋고, 또 책 쓰기 같은 경우도 이렇게 풀로 시간을 길게 잡아서 이렇게 집중해서 몰입해서 하는 게 훨씬 좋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운동이랑 책 쓰기랑 두 개를 동시에 시작을 하기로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뭐든 처음에 시작할 때는요, 그 새로운 습관을 만들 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매일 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렇게 매일 하는 거를 정말 한 최소 100일 정도? <laughs> 제가 그래서 맨날 꾸이백. <laughs> 처음 뭔가를 시작을 할 때는 매일, 더 좋은 거는 같은 장소, 같은 시간, 이게 진짜 최고예요. 그러니까 같은 장소가 안 되면 시간이라도. 그러니까 사실 같은 시간이 제일 좋은 것 같아. 같은 시간에 같은 활동, 그 하나만, one thing. <laughs> 그거 하나만 매일매일.
이게 진짜 대박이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한 100일 정도 하고 나서 근육도 좀 이렇게 뭐라 그러지? 내 몸이 이제 운동을 하는 거에 대해서 좀 이렇게 뭐라 그러지? 적응이 되고 익숙해지고, 그리고 책 쓰는 것도 이제 좀 익숙해지면은 그때 제가 아마 월수금 이런 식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지금 시작을 하는 입장에서는 무조건 매일 하는 게 좋다. 그래서 제가 스케줄이 되게 약간 좀 그래요. <laughs> 왜냐면은 일단 아이들 학교 가면서 제가 바로 이제 헬스장을 가요. 왜냐면은 그 시간에는 사실 제가 처음에 애들 학교 보내면서 바로 책 쓰기를 할까? 그러면은 예를 들어 9시부터 해도 9시, 11시, 9시, 10시, 11시, 12시 거의 4시간을 집중해서 할 수 있거든요. 이게 진짜 너무 좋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고 할까 했는데 그러면은 운동을 오후에 해야 되잖아요? 오후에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새로운 습관 만들 때 그리고 되게 좋은 게 아침에 해치우는 게 최고예요. 그러니까 짧게 하더라도 아침에 예를 들어 운동을 웨이트만 하고 저녁에 유산소를 하는 거예요. 제가 그렇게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붙여서 하는 것도 좋긴 한데 아침에 그러니까 반이라도 해놓으면은 오후에 그걸 이제 마저 끝낼 수가 있는 거지. 근데 아침에 운동을 다 하고 오후에 책 쓰기를 해야지? 그러면 책 쓰기를 못 하게 돼. 또는 오전에 책 쓰기를 하고 오후에 운동을 해야지? 오후에 운동 아예 안 하게 돼. 그래서 오전에 운동 1시간 웨이트를 하고 그리고 책 쓰기를 반 정도 하는 거죠. 1시간 반. 그렇게 하고 나서 점심을 먹고 책 쓰기를 이제 애들이 학교 마치고 오는 게, 우리 아들이 요즘 무슨 희망사다리인가 그래가지고 학교 마치고 선생님하고 이제 <laughs> 거기 이제 간식 준다 그러니까 그게 좋아서 그걸 하겠대. 아무튼 그래서 학교 시간이 1시간 늦춰졌어요. 그래서 얘가 3시에 오거든요. 매일. 3시 아니면 3시에 오거든요. 그리고 일찍 마치는 날에, 그러니까 희망사다리가 없는 날에는 또 바로 피아노를 가다 보니까 정말 일정하게 매일 3시에 와요. 아무튼 그래서 제가 그러면은 점심을 먹고 뒤에 이제 2시간 정도? 1시간 반에서 2시간 있거든요. 그러면 그 시간에 3시까지 또 책 쓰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점심 중간에 끼고 이렇게 책 쓰기를 나눠서 하는 거는 사실 좋진 않아. 그러니까 효율이 좀 떨어지긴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나중에 아마 보완을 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지금은 제가 생각할 때 처음 책 쓰기와 운동이라는 새로운 습관, 새로운 것을 도전하는 거고 습관이기 때문에 오전에 어떻게든 반이라도 뭐라도 <laughs> 해놓는 게 좋기 때문에 이렇게 스케줄을 짰어요. 그래서 제 스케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정말 사실은 이게 더 중요한데 이거 깜빡했네.